야, 내 만진 귀신아.
야,
너 어디 있니?
야, 들었어요? 야, 미쳤냐? 오! 오! 이건 무슨 알겠지. 아니.
안녕하세요.
자, 연탄 켜요. 이거 봐. 야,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야, 결론은 그러면 그 가방에 있는 산고미를 만지고 싶어서 가방을 넘어뜨렸던 거네? 오케이. 어! 이거 내구나. 근데 와, 야, 이게 가방에 있는 삼고미를 보기 위해서 이걸 넘어뜨렸다고 생각을 해야 되네, 가방을. 이런 미친 일이 있나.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에요? 어?
이 거의 레전드 아니야? 아니 지금 상고미 껐고 연, 연탄하고 콩실도 꺼놨다고. 갑자기 조용한데? 왜 이러지? 쥐 죽은 듯, 야, 쥐 죽은 듯 조용해졌는데? 일단 이 마을에 이 근방이에요, 근방. 근방에서 그 개가 있죠, 개. 개가 속보로 나왔어, 기사가. 집안에 키우던 개가 원인도 모른 채 죽어있어 충격적인 일이 발생돼 관계기관에서 조사 중이었다. 주인의 말에 따르면 키우던 개가 올해 들어 여섯 마리가 지난 일월 한 마리, 사월 십팔일 한 마리, 오월 세 마리, 구월 십육일 한 마리, 도합 여섯 마리가 죽어있어 불안한 마음에 경찰에 신고하게 되었다. 아직 원인이 밝혀진 것은 없지만 개 사망 원인을 두고 수사 중이었다. 또 정문을 차량으로 가로막은 행위부터 일련의 문제까지 삼 년 전부터 크고 작은 것들이 발생되고 있어. 근데 이 펜션을 내가 알아. 여기서 멀지 않아. 야, 진짜 근데 야, 여기 여기 장난 아닌데 근데? 야, 무슨 이런 데가 다 있대? 나 솔직히 말해서 아니, 세상 천지 이렇게 장비 반응 잘하는데 본 적이 없다. 지금 만약에 틀잖아? 상공이도 만지고 있을걸? 눈빛이 무슨 눈빛이야? 아, 뭐구나. 상공이도 만지고 있을 거야. 봐봐. 백 퍼센트 상공이도 만진다? 봐봐. 상공이 만지고 있었다니까? 그게 그럼 살해했었어였나? 아, 나는 아까부터 저기가 너무 찜찜해. 여기 이 부분 있잖아, 이 부분. 여기 너무 무섭다. 진짜로.
그래서 와, 씨, 콩순이를 저다 둬보자. 아까부터 계속 소리 나가지고 아, 미치겠는 거야. 우와, 봐라, 씨. 내 말 맞잖아. 아, 아, 와, 내, 내 했잖아, 아까부터. 뒤에 이상하다고. 어, 어, 와, 와, 씨. 야! 그래, 너 있는 거 알 것 같아. 조용히 해. 아니, 아까 전에 내가 우리 여기서 막 하고 있었을 때 계속 여기서 뭐 소리 났다고. 아니, 그래서 너무 찝찝하더라고. 와, 여기 뭐야? 공을 또 안 만지네? 자, 우리는 이브이피 녹음 한번 해보죠. 응? 자, 이브이피로. 자, 들어볼게요.
아니, 뭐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응?
아니, 뭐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아니, 뭐 때문에 얘기, 아니, 뭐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응?
아니, 뭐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뭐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용서할 거라고? 복수할 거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아니, 뭐 때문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오늘 우리 삼공이를 되게 만지고 싶었나요? 아니면 여기에 강아지들이 죽었던 거에 대해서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개를 당신들이 죽였나요? 색전기 당신이라도 나와봐요.
응? 지금 방금 마이크 안 쳤나? 마이크 똑똑똑. 그죠? 똑똑똑 안 쳤나? 아, 그렇게 들린데?
나와봐요.
어, 방금 똑똑똑.
공 만지는 건 당신인가요? 아니,
아, 맞네. 복수할 거야. 맞네. 복수할 거야. 아, 속이 정말 메스껍다 지금. 어, 복수할 거야. 맞네.
아니 뭐 때문에
아, 씨, 근데 뭐 복수를 해. 어? 아, 저, 저, 저 미치, 오, 야, 터져. 야, 지금 머리 아프고 손 너무 메스껍다. 야, 공을 저기 너도 만질까? 난 안 나와도 찝찝해. 여기. 지금 딱 이 부분이거든. 딱 이 부분. 딱 이 부분. 미쳐버리겠다니까, 여기. 여기가 전쟁통에 상공 조용해졌다. 진짜 무슨 일이 있었다 하면은, 자, 담배 한 대 드릴 테니까 이거 피시고 진짜 억울한 게 계셨다면 좀 푸세요. 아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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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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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뒤에 방금 나 뭐 만졌다. 아니, 아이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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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있으면 여기 있죠, 여기. 이게 만지면 소리 난다고, 뭐가. 이게 소리가 났다니까. 어. 아, 나 미치겠네, 여기. 어? 담배를 안 태워. 어? 아니, 일도 안 폈다니까? 아, 이걸 여기서 만졌다니까, 여기서? 내가 이렇게 서 있었다고. 이 여기 칼을 만졌다니까. 아, 내가 지금 미쳐지네. 어, 야, 야, 이씨. 아, 나 미치겠네, 여기. 아. 야, 어디 귀신이 지금 씨 사람을 만지고 그래. 응? 아.
아니, 솔직히 이제 다 던지고. 오, 야, 씨. 야, 씨. 나지. 깜짝 놀랐네. 자, 녹음 틀어볼게요.
야, 내 만진 귀신아. 너 어디 있니?
어? 야, 뒤에.
야, 내 만진 귀신아. 너 어디 있니?
야, 들었어요? 등 뒤에. 우와.
야, 네가 장난쳐봤자 귀신이잖아.
응?
귀신이잖아.
이 속삭이는 거 아니야?
너 담배도 안 피더라. 여자니? 억울하게 죽었나요?
응, 좀 종거리지. 어, 야, 야.
네가 지금 카메라 초점 계속 앞에 와서 지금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해서 지금 초점이 흐려지는 거야? 어? 일로 갔다 저리로 갔다 해서 지금 초점이 흐려지는 거야? 밑으로 말해주면 네가 얘기할래? 밑에? 아니면 위쪽에 있어? 아, 머리야. 어? 이쪽으로 해서 나 만졌던 거야? 콩순이가 마음에 들어요?
야.
아, 내가 솔직히 위에 솔직히 해도 무서워서 못 가겠다. 진짜로. 어? 아니, 진짜 무섭다니까. 야, 후레쉬 불빛도 약해졌다. 야, 진짜 무섭다니까. 근데 야, 근데 진짜 최고로 너무 진짜, 진짜 두 번째 무섭다. 아, 씨. 남자는 사람 아니야? 남자는 사람 아니냐고. 어? 야, 내가 진짜 사람도 없는데 상담 꺼냈다면 얼마나 무섭지 알겠지? 아니, 아니 무서워서 것 같다니까 진짜. 야, 이 문이 다 낡았다. 야, 떨어지면 죽어. 야, 이거 봐. 이거 뭐가 내려앉은 거야? 방울 소리 났다고? 나 방울 장비 안 챙겨왔는데? 응, 몰라. 몰라. 야, 아, 못 들어가요. 그래, 바람 소리 때문에 없다니까. 위험해. 아, 씨방은 괜찮네. 어. 딱 그 옛날에 그거다, 민박집. 네, 여름에 이제 놀러 왔다가, 야, 저 티비 봐라, 티비. 이게 언제적 티비냐? 어? 야, 방금 여기서 까만 거 쑥 지나갔다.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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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안 잡혀졌죠? 저기 불빛 있는 가로등 쪽. 슉, 이렇게, 슉. 옆에 까만 거 없었어요? 까만 거? 어? 까만 거 있었죠? 나 나올 때 왼쪽에 있던데. 뭔가. 나 그래서 이 옆으로 보지도 않고 그냥 나왔는데. 아, 누가 다 잘라갔어. 돈 되는 거라고. 이쪽에? 이쪽에? 오, 높다, 높다, 높다. 여기? 이쯤 되나, 이쯤? 되게 높다. 어, 최소 난 여기. 응, 세다, 세다. 응. 이 바람 때문에 녹음기 따질라나? 응? 오! 내가 얘기했죠. 이거 캠코더하고 지금 그 된다고. 아, 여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진짜로? 여기 두 번째로 무섭다, 두 번째로. 진짜.